내가 초등학생 무렵에 부모님이 이혼한 후로 어머니와 같이 살게 된 나는 외갓집으로 내려가게 되었다. 어머니의 고향은 토구지방의 어느 마을로 무척이나 쇠락한 곳이었는데 집도 드문드문 있었고 마을의 가게라곤 작은 슈퍼 하나와 편의점 하나가 전부였다. 나는 전교생을 다 합쳐도 20명이 채 되지 않는 학교에 다니게 되었는데 나와 같은 나이의 학생은 단 3명뿐이었다. 그렇게 전학을 온 지 1년 반 정도가 지났을 무렵 나는 한 학년 위의 아이에게 괴롭힘을 당하게 되었는데 이유가 뭔지 기억도 나지 않지만 아마 시시한 문제였을 것이다. 그 아이가 너무 싫었던 나는 녀석이 사라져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 그러다 문득 참수지장을 떠올리게 되었다. 그것은 막 이사를 왔을 때 외할아버지가 가르쳐준 것이었는데 마을의 작은 공원 안쪽 숲에 있는 목이 없는 세 개의 지장보살을 가리키는 말이었다.
참수지장에는 절대로 공양과 참배를 해선 안 된다. 알겠니? 절대로 안 돼.
그러면서 할아버지는 그 이유를 알려주지 않았는데 난 학교에서 친구를 통해 그걸 듣고 말았다. 지장보살에게 공양을 하면서 누군가를 죽여달라고 부탁을 하면 정말로 그 상대를 죽여준다는 것이다. 나는 참수지장에게 부탁을 하기로 마음먹고 일주일에 한 번 도시락을 싸가는 날에 어머니가 싸주신 주먹밥 2개를 일부러 남겨두었다. 그리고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참수지장에게 바치고 소원을 빌어버렸다. 그리고 그날 밤 곤히 잠을 자고 있는데 누군가 갑옷 차림으로 걸어오는 것 같은 소리가 들려왔다. 그리고
모자라.
그 말에 나는 문득 지장보살이 셋이었다는 걸 떠올리게 되었고 주먹밥이 하나 모자란 거라 생각하며 이튿날 아침에 주먹밥 하나를 몰래 싸들고 학교로 향했다. 가는 도중에 슬쩍 참수지장을 살펴보니 내가 어제 바친 주먹밥 2개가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다. 미리 챙겨간 주먹밥 하나를 공양하려는 순간
너 이 자식 뭐하는 짓이야? 지금 제정신이야?
그 소리에 고개를 돌려보니 앞면에 있던 동네 아저씨가 무서운 얼굴로 달려왔다. 난 아저씨에게 붙잡혀 집까지 질질 끌려갔고 그는 외조부모님에게 어떤 말을 하며 마구 고함을 치다가 돌아갔다. 그날 저녁에는 더 많은 동네 어른들이 집으로 몰려들어왔고 외조부모님은 내가 알아들을 수 없는 지역 사투리를 써가며 연신 사과만 했다. 뭐가 뭔지는 몰라도 왠지 큰일이 난 것 같아서 나도 옆에서 열심히 사과를 했는데 그 상황이 며칠간 이어진 끝에 우리 가족은 마을 사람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게 되었다. 알고 보니 참수지장에게 공양을 한 집은 따돌린다는 것이 옛날부터 내려오는 규칙이었던 것이다. 주민들은 그 누구도 우리와 대화를 하려 하지 않았고 슈퍼와 편의점에서는 우리에게 물건도 팔지 않았다. 마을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던 어머니는 즉시 해고를 당했고 심지어 나는 학교도 못 다니게 돼버렸다. 어머니와 함께 동사무소에 항의하러 갔지만 그곳조차도 우리를 무시했으니 더 이상 그 마을에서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다. 어머니는 다같이 도쿄로 이사를 가자고 했지만 그때까지 단 한 번도 마을을 떠난 적이 없었던 외조부모님은 그곳에서 생을 마감하겠다고 했다.
우리는 괜찮으니 둘이서 어서 떠나가라.
어머니는 남겨질 조부모님을 걱정했지만 이대로 마을에 남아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어머니가 일을 할 수도 내가 학교에 다닐 수도 없었으니 생활이라는 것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 것이었다. 결국 어머니는 나를 데리고 도쿄로 다시 이사를 했고 외갓집에 매일 전화를 걸었다. 그리고 각종 식재료와 음식, 옷과 생필품 등을 자주 택배로 보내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전화가 먹통이 되고 말았다. 그 후로는 외할머니가 가끔씩 공중전화로 걸어오는 전화와 편지만이 유일한 연락수단이 돼버렸다. 시골에 조부모님을 뵈러 갔을 때 전화를 고치자고 했지만 두 분은 이대로 괜찮다며 한사코 거절을 했다. 분명히 그것 외에도 뭔가 안 좋은 일을 당하고 있는 것 같았지만 두 분은 이미 모든 것을 포기한 듯 상황 자체를 받아들인 것처럼 보였다. 몇 년 후에 난 고등학생이 되었지만 내 머릿속엔 여전히 마을에서 있었던 일이 무섭게 자리 잡고 있었다. 내가 저지른 일을 후회한다거나 조부모님에게 미안해서는 아니었다.
모자라!
처음 이것을 접한 이후로 소리가 끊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소리만 들릴 뿐 어떤 일이 일어나거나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불안하고 기분 나쁜 마음은 떨쳐낼 수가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택배 회사에서 전화가 걸려왔다. 외갓집에 보낸 택배 때문이었는데 몇 번을 찾아가도 집에 아무도 없어서 배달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었다. 순간 불길한 예감이 엄습해왔고 난 어머니와 함께 곧장 외갓집으로 향했다. 어쩌면 우린 이미 예감을 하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무슨 일이 있다면 진작에 연락이 왔을 텐데 내내 부재중이란 건 말이 되지 않았다. 그렇게 밤늦게 외갓집에 도착해보니 집안은 불빛 하나 없이 어두웠고 현관문을 두드려봐도 아무런 대답이 없다. 미닫이로 된 현관문을 조심스레 열고 집안으로 발을 들여놓은 순간 코가 떨어져 나갈 것 같은 악취가 사방에 진동을 했다. 나는 소리 죽여 오열하고 있는 어머니를 뒤로하고 안으로 들어가서 불을 켰다. 현관으로 들어서서 오른쪽으로 돌면 침실이었는데 그곳으로 가는 도중에 왼쪽에 있는 방문이 열려져 있는 게 보였다. 그 안에는 할머니가 목을 매달고 있었고 할아버지는 그 방에서 이불 위에 누운 채 숨이 끊어져 있었다. 아이처럼 엉엉 우는 어머니를 달래며 우선 밖으로 나가자고 했지만 어머니는 꼼짝도 하지 않았고 그때가 막 휴대폰이 보급되었을 시기라 시골에선 전파가 닿질 않았다. 난 어쩔 수 없이 가까운 파출소로 뛰어가서 신고를 했고 할아버지는 병사, 할머니는 자살로 결론이 났다. 병을 앓다가 돌아가신 할아버지의 뒤를 쫓아 할머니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것이다. 우리는 장례식 대신 스님을 영안실로 모셔서 경을 올린 후 화장을 했다. 모든 절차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날, 우리는 사진 같은 것을 챙겨가려고 외갓집에 들렀다. 두 분이 남긴 재산이라곤 집 한 채가 유일했는데 어머니는 상속받지 않을 생각인 것 같았다. 이 마을에 오는 것도 그날이 마지막이었다. 어머니가 집안을 이리저리 살피는 동안 나는 늘 그리워했던 등굣길을 걸었고 공원에서 그네를 타며 생각에 잠기었다. 일전에 도쿄로 다시 왔을 때 어머니에게 참수지장의 유래에 대해서 물어본 적이 있었다. 어머니도 어릴 때 전해 들었다고 하는데 세세한 것까지는 모른다고 말했다.
외할아버지가 태어나기 훨씬 전이었던 그 시절에 참수지장은 목 없는 지장이라 불렸다고 한다. 왜 목이 없는지를 아는 사람은 없었는데 그 기분 나쁜 보살에게는 아무도 공양과 참배를 하지 않았다고 한다. 그러다가 언제부턴가 한 남자가 매일같이 목 없는 지장에게 공양을 하고 소원을 빌었다는데 그가 어느 날 살해당하고 말았다. 범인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고 남자의 어머니는 아들을 대신하여 내 아이를 해친 범인을 죽여달라며 목 없는 지장에게 매일 공양과 참배를 했다고 한다. 그 후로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두 명의 남자가 죽었는데 한 명은 목이 졸린 상태로 다른 한 명은 목이 아예 잘린 상태로 사망했다고 한다. 보통은 연쇄살인사건이라 생각하겠지만 마을 사람들은 살해당한 두 사람이 남자를 죽인 범인이어서 목 없는 지장에게 죽임을 당한 거라고 믿게 되었다. 그 사건 이후로 목 없는 지장에게 공양물을 바치며 소원을 비는 사람들이 늘어났는데 실제로 몇 명의 사람들이 더 죽어나갔다고 한다. 그러다 보니 목 없는 지장은 어느새 참수지장으로 불리게 되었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던 주민들은 참수지장에게 공양하는 것 자체를 완전히 금지하고 이를 어긴 집은 따돌림을 당하게 되었다고 한다. 여기까지가 내가 알고 있는 전부였다. 유래가 어찌 되었든 이제 아무래도 상관이 없다. 이 마을과는 더 이상 어떤 식으로도 엮이고 싶지가 않으니까. 이제 어떡하지? 이대로 돌아가야 하나? 하지만 그 발소리와 목소리는... 그렇다. 바로 그것을 끊어내야만 이 마을과의 지긋지긋한 악연도 없앨 수가 있는 것이다. 나는 숲의 안쪽으로 들어가서 참수지장에게 미리 챙겨간 주먹밥을 하나 바쳤다. 무엇을 빌까? 바로 떠오르는 이름이 없는데. 가만, 난 누구를 해치고 싶은 거지? 그래, 내 마음은 이미 결정을 내렸어.
이 마을 사람들 모두를 죽여주세요.
자리에서 일어나 공원 쪽으로 시선을 돌리니 대여섯 명의 사람들이 날 쳐다보고 있었다. 개중에는 얼굴을 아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들도 내가 누구인지 금세 알아차린 것 같았다. 내가 성큼성큼 다가가자 그들은 이내 시선을 피해버렸고 아무도 나에게 말을 걸지 않았다. 나 역시 입을 꾹 다문 채 그들을 그대로 지나쳤고 그 이후로 발소리와 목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고 있다. 그리고 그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진 알 수 없게 되었다.